지난 일요일 볼카노프스키가 일리야 토푸리아에게 KO 패배를 당했고 같은 팀원인 UFC 미드급 랭킹 1위 아데사냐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리액션 영상을 올렸습니다. 근데 볼카가 KO 당한 후 댄후커가 웃는 모습이 커뮤니티에 빠르게 퍼졌는데요. 이에 댄후커가 반응했습니다. 내 생각에 볼카는 역대 최고의 선수 중 하나야. 경기에서 정말 좋아 보였고 내가 게임 플랜을 이해한 바로는 볼카가 우위를 차지하기 시작했어. 근데 그냥 한 방 걸려버린 거지. 믿기지가 않았고 난 이런 멍청한 스포츠가 있나 이러면서 혼자 웃어 넘긴 거야 라고 얘기했고, 이에 한 팬이 좆까라, 너 네 친구가 잠드는 거 보고 좀 웃기다 생각했잖아 라고 댓글을 달자 댄후커는 그렇게 독심술이 가능한 사람이라면 네 능력을 낭비하고 있는 게 아닌지 심히 의심스럽다. 트위터에서 42명의 팔로워를 달고 개소리나 지껄이면서 말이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99.99999%의 개소리들은 내 신경을 거스르게 하지도 못해. 근데 브로, 난 내 팀원들과 죽기까지 함께 할 거야. 만약 내 팀한테 엉기면 바로 응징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돌아오는 일요일에는 멕시코시티에서 UFC Fight Night 이벤트가 열립니다. 오늘 미디어 데이가 있었는데요. 먼저 약 1년 7개월 만에 야이르 로드리게즈를 상대로 복귀하는 브라이언 오르테가는 지난 볼카노프스키와 일리야 토푸리아의 경기에 대한 질문에 일리아가 잘했잖아, 그치? 인상적이었고 엄청난 KO였어. 두 사람 모두의 관점에서 보려고 하는데 토푸리아의 게임 플랜은 정말 좋았어. 침착함을 유지했고 뒤로 물러나면서 파워펀치를 날렸지. 그리고 볼카는 글쎄, 나한테는 볼카가 전과는 달라 보였어. 경기를 보면서 맨, 전과는 다르게 움직이는데? 이랬으니까. 근데 볼카는 확실히 모든 상대마다 다 다르게 대응하니까 뭐 누가 알겠어. 앞으로 페더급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궁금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인스타그램에 거듭남을 계속해서 언급하던데 그게 어떤 의미냐는 질문에는 질문해줘서 기쁘네. 거듭남은 독수리가 겪게 되는 자연적인 과정이고 나한테 굉장히 와닿았던 부분이었어. 내 남은 삶을 제대로 살기 위해서 어렵지만 바꿔야 할 것들이 있었거든. 잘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설명하자면 독수리는 70년을 살아. 독수리가 40살이 되면 부리의 날카로움이 무뎌지고 깃털도 상태가 안 좋아지고 발톱도 약해져. 그럼 이제 선택이 남은 거야. 그냥 그대로 죽는 선택이 있어. 그냥 그대로 하던 대로 살다 죽는 거지. 아니면 산 위로 혼자 올라가서 바위에 부리가 부러질 때까지 쪼는 거야. 그러곤 부리가 다시 자랄 때까지 기다린 후에 발톱을 뽑아내고 깃털도 뽑아낸 후에 자랄 때까지 고립되어 있는 거지. 그 과정이 끝났을 때 독수리는 남은 30년의 생을 살 수 있게 되는 거지. 그런 일련의 과정을 독수리의 거듭남이라고 해. 그리고 그건 내 개인적인 삶에서 겪어야 했던 것과 비슷하다 느꼈어. 고립되어서 전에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방식으로 나 자신을 마주해야 했지. 그리고 나 또한 뽑아냈고 오랫동안 혼자 있었고 지금 이 자리에 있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오르테가를 상대하는 야이르 로드리게즈는 먼저 일리야 토푸리아가 볼카노프스키에게 KO승을 거둔 것에 대한 질문에는 내 리액션은 일리아가 해냈구나였어. 걘 그렇게 하겠다고 얘기했고 그렇게 한 거지. 거기에 대해 별로 할 말은 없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에 일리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널 비난하는 말을 했고 너도 그에 대응했는데 향후에 싸우고 싶은 사람이냐는 질문에는 걔 조져버리고 싶어. 걔랑 싸우고 싶은 게 아니라 조져버리고 싶어. 확실히 말하는데 그 둘의 차이는 엄청 커.
어디서든 걔를 보게 되면 조져버릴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에 보통 넌 모든 사람들에게 굉장히 존중심을 보이는데 일리아가 페더급에서 가장 싫어하는 파이터냐는 질문에는 그 년 그래. 걔 X나 싫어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이 경기를 이기게 되면 다음으로 title shot을 받을 거라 생각하냐는 질문에는 맞아. 내가 볼 때 그게 우리 다음이라고 봐. 우리 둘 중 누가 이기든 간에 다음은 title shot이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에 일리아는 스페인에서 첫 방어전을 치르고 싶어하는데 스페인에서 할 의향이 있냐는 질문에는 완전 좋지. 걔가 원한다면 걔네 뒷마당에서도 싸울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일리아와 뭐가 문제인지, 일리아를 싫어하는데 왜 그렇게 싫어하냐는 질문에는 걔가 나에 대해서 개소리를 했기 때문이야. SNS에서 걔를 놀렸더니 걔가 온갖 개소리를 해대기 시작하더라고. 그래서 계속해서 받아치고 있는 거지. 그게 다야. 난 보통 누구와도 이러지 않아. 난 진짜 정중하거든. 근데 그냥 싫어. 내가 걔를 좋아해야 하는 거 아니잖아. 걔를 조져버리고 싶고 그게 내가 원하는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과거 야이르가 일리아는 trash talking으로 타이틀전에 갔다는 얘기를 했고 이에 일리아는 코리안 좀비 그리고 오르테가전을 언급하며 다 운으로 이겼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요. 그 후 야이르가 MMA 아워에 이어서 이번 미디어데이 인터뷰까지 굉장한 적개심을 드러냈습니다. 감정선이 올라와 있어서 두 선수가 만나게 된다면 굉장히 재밌는 양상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